오늘은 올뉴카니발, 네, 한 20년 20만 킬로, 15년식 20만 킬로 DPF 탈거했습니다. DPF 효율저하. 네. 때가 되고 시간이 되면 고장이 납니다. 뭐 디젤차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휘발유차라고 뭐 또 고장 안 나느냐, 그런 거 아니에요. 휘발유차는 촉매 나가죠. 촉매. 촉매가 나오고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. 뭐 어떤 분들 제일 난 답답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이, 아, 디젤차는 저게 안 좋아 이러는데 탈 때는 좋잖아요. 연비 좋고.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난 이해가 안 돼. 저는 두 대 다 디젤입니다. 두 대 다 디젤. 그래서 차가 시간과 때가 되면 교환해야 됩니다. 어떤 분들 내보고 DPF 팰리세이드 29만 탄 사람, 근데 아직도 기억난다. 와, 진짜 예의도 없고 그거 교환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라고요? 그래서 <laughs> 그래 나한테 더 끊어보던데, 뭐 내가 어디 사기를 쳤나, 지한테 뭘 했노? 응? 있는 그대로 하면 고맙다 얘기를 해야 될 건데 뭐라고요? 하면서 이래가 탁 끊어보더라고요. 와, 진짜 예의 없대 그 사람. 뭐 지 알아서 하는 거지. 잘못하면 뭐 이게 옛날에 한번 재생 쓰지 말라고, 재생 쓰지 말라고 이 공문이 안 내려왔어요. 저도 우리 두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제 말이 맞다고, 우리 선배들이 맞다고 얘기했거든요. 맞아. 그래서 촉매하고 DPF 재생 쓰는 거 아니라고. 그거 하도 뭐 문제도 많고 인전 촉매인가 그거 있는데 그거 써도 문제가 생겨요. 우리 뭐 김프로도 저번에 재생한 꼽았다가 코란도, 네, 며칠 되지도 않아. 며칠이 뭐고 하루 이틀 되니까 뒤에 뭐 새카맣게 나오던데 매연이. 그래서 두 번 작업하지 말고 한 방에 끝내요. 한 방에. 뜯기도 이 공간이 없어가 뜯기도 지랄이에요. 지랄. 응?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선택을 괜히 선택 잘못했다가, 응? 참, 두 번 하는, 두 번째 할 때는 그때는 이제 제일 골 때리는 거는 한번 하고 왔는데 얼마 안 돼가지고 뭐 S기가 6개월인가 뭐 이 안에 또 되면 다행인데 그때 안 되고 7개월째 되면 안 해줘. 그럼 그 돈 날라가는 거라. 재생 꼽아가 날라가면 또 에이 그럴 줄 알고 새 걸 꼽지. 그럼 새 거 꼽으면 한 장 두 번 코피 터지는 거지. 아이, 그런 경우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새 거 꼽아요. 뒤탈이 없기 때문에. 옛날에 그 우리 영상에도 한 게 있잖아. 그 새 거 꼽아가지고 S클레임 받은 것도 있는데 새 거도 그런데 어쨌든 막 새 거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네.